안녕하세요. 코북입니다. 네, 코부기 가족분들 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은 어쩌면 우리 가족분들께서도 어, 상당히 좀 귀를 기울이시고 어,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어, 중대 발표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오늘 방송이. 음, 평소 우리 좋은 말 아, 듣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쩌면 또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방송을, 특히 오늘 방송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방송에서 보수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때가 이십사 년 언제였죠? 이십사 년도 십이월 중순이었죠. 그죠? 이십사 년 십이월 중순의 출국 지표 요때였죠. 지나고 보니까 고점이었어요. 그죠? 음. 근데 이때 현금 비중 확보하신 분들도 물론 계신데 현금 비중을 좀 확보 못하신 분들도 물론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좀 할애 가능하고 남아있는 현금들은 언제 사용을 해야 될까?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막 반등 나오고 할 때가 아니라 어, 오늘 방송은 정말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현금 있는 거 우리 디씨에이라 그러죠. 그죠? 지금까지 된 거는 이번 장이 지금부터 살아나면 즐기면 되는 거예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간단한 문제인데 이제부터 이제 할애 가능한 현금이라던가 또 현금이 이미 있으시건 아니면 현금이 보충되시건 이 현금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최대한 보수적으로 지금이 아니라 우리 시장이 매우 힘들어질 때 그때 사용하셔야 돼. 지금은 아니다. 음, 지금은 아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힘들고 괴로워하는데 버틸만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버틸만 하고 왜 그런지 대해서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알트코인들도 비트코인들도 어쩌면 지금 가격 금액대 이후로 조금 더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 정말 지금은 조심해야 될 때가 다가오고 있다. 음, 갑자기 엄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현금들은 무조건 어, 무리하게 지금 진입할 때 아니고 어차피 우리가 현금 막 백 퍼센트 이렇게는 아니잖아. 그죠? 이미 코인들 사놓고 물려있건 뭐 가지고 있건 이런 분들이 대다수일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장 살아나면 즐기면 되는데 지금은 아주 조심해야 된다. 그 이유를 우리가 같이 알아봅니다. 자, 수많은 욕들이 달리고 있어요. 지금 어떤 데이터일까? 어떤 기사일까? 어, 이렇게 욕들이 많이 달리고 있는데 트럼프 경기 침체 불사, 뉴욕 증시 급락에 나스닥만 마이너스 사 퍼센트 빠졌죠. 그죠? 근데 나스닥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이렇게 빠지면서 일시적으로 반등은 나올 수 있다. 반등은. 근데 우리 작년부터 방송 꾸준히 보신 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경기 침체가 올 때 오더라도 언제 올 가능성이 높다 했죠? 이십오 년 상반기죠. 그죠? 무당도 귀신도 정확한 일자까지 맞출 수가 없어요. 근데 큰 틀은 이때였다고. 그죠? 근데 지금 시기가 트럼프 정권에서 터트리기 아주 적합한 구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현금은 최대한 요긴하게 사용을 하셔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무조건 주워 담으면 안 된다. 지금부터라도.
음, 이전에 사두신 거는 냅두고 어쩔 수 없다 그건. 그죠? 이전에 내가 리스크 관리를 좀 못했다 한다면 만약에 시장이 조금씩 살아날 때 그때 좀 내가 쪼린다 두렵다 하시면 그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좀 현금 확보를 하시면 되는 건데, 안 살아나고 죽으면 남아있는 현금들은 이때 써야 된다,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셔야 되고, 지금 엔화로 피신하고 있다. 일본은 지금 금리 인상을 또 추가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죠? 일본 화면에 보시는 이 부분도 음, 일본 금리 결정 지금 다가오고 있고 삼월 십구일, 그리고 미국은 언제? 어, 미국은 삼월 이십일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화면에 보시는 부분, 지금 그래서 현금을 최대한 내가 투잡 쓰리잡 해야 될 시기가 온다 했죠. 그죠? 안 하신 분들도 경기 침체라 해서 우리가 끝이 아니라 그때가 시작이라는 거예요. 시작. 어, 인생에 몇 안 되는 기회다. 음, 모두가 힘들어질 때 난세 영웅이 탄생한대죠. 그죠? 지금 끝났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만일에 이런 상황들이 우리 시장을 갑자기 엄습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려요. 우리가 하는 것은 미국으로 부를 되돌려오는 큰일이다. 이것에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 회복하는 걸 의미하겠죠. 그죠? 근데 회복하려면 트럼프 정권에서는 할 수 있는 게 큐이밖에 없다. 양적 완화. 이건 우리가 한 십이월 때도 말씀드렸었죠. 십이월에도. 어, 트럼프 정권에서 이제 돈풀기에 대한 가능성, 그죠? 그리고 다시 인플레이션이 야기되는, 어, 인플레이션이 야기되기 전에 이미 시장을 한번 크게 죽인다는 거예요. 지금 죽은 게 아닙니다. 시장이. 지금은 이게 맛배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맛배기. 안 빠지면 다행이고, 저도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 이런 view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때 당시에도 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죠. 비트코인이 무한대로 올라간다. 전설적인 인물, 월가 전설. 이 인물도 이제 인플레이션이 다시 야기되는, 그 말이 뭘까요? 결국에 돈을 푼다. 트럼프는 또 합리적으로 명분거리를 또 말하겠죠. 어떤 명분? 전 정권에서 응가를 쌌다. 어, 그래서 어쩔 수 없다. 명분거리 잡으려고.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놓고 보면, 어, 우리가 이런 부분을 한 가지 또 빼놓을 수 없지. 이때도 사람들 일 차원적으로 분석하는 사람들 엄청 좋아했어요. 그죠? 트럼프 파월한테 압박 넣지 않을까 하면서 금리 인하, 어, 지시하지 않을까? 안 먹힐 텐데, 음, 안 먹힐 텐데 그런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금리 인하 압박할 것이다. 여기 이제 시장이 올라갈 것이다. 그죠? 근데 우리는 이거 다르다 했습니다. 이게 오히려 미국 경제가 안 좋아서, 어, 안 좋아서 금리 인하의 압박을 트럼프는 액션을 잘 취하기 때문에 이렇게 액션을 취하는 것을 우리는 그 가능성을 두고 있었죠. 그죠? 그게 이제 그 키 값이 맞아 들어가고 있다. 어, 키 값이. 트럼프 금리 인하가, 우리 금리 인하는 언제 한다? 경제가 받쳐주면 그래도 금리 인상하면서, 어, 그리고 금리 인하도 마찬가지. 경제가 받쳐주면 괜찮은데 금리 인하는 경제가 좋지 못할 때, recession, 어, 경기 침체. 근데 그 트럼프가 액션을 취하다가 이번에 어쩌면 뽀록 난 가능성, 음, 뽀록 난 가능성. 트럼프도 어쩌면 피할 수 없다. 어, 이런 발언 받아들이긴 했죠. 그죠? 요번에 경기 침체 확률 높이고 성장률은 하향 조정. 자, 우리가 상반기라고 작년부터 좀 말씀드렸던 게 성장률이 이제 분기, 이 분기가량 저성장, 저성장으로 이제 나올 때 경기 침체. 근데 짧고 굵게 빵 하고 올 가능성이 높아요. 짧고 굵게. 어, 아주 길게 가는 것보다. 그걸 우리가 또 차트적 표현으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달 만에 팔 조 이탈 초비상, 개미들 자금은 이곳으로 몰렸다. 언제? 일월 말. 음, 어디로? 미국으로. 미국 시장. 일월 이십구일, 일월 말이죠. 그죠? 일월 이십구일. 그때 이후로 나스닥은 어떻게 됐을까? 이게 참 마음 아픈 이야기입니다. 그죠? 여기서부터 쫙 지금 나스닥만 빠진 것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개인들이 몰리는 곳은 항상 좋지 못했어요. 개인들이 몰리는 곳은 좋은 결과물이 없었다. 서학개미 초비상. 지금 한두 달 사이에 또 바로 이렇게 나왔죠. 그죠? 어, 기술주 급락에 수익률이 반토막이다. 개인들이 어디 많이 몰렸다? 테슬라. 테슬라 이티에프 두 배, 두 배짜리 팔란티어, 그리고 데일리 반도체 이티에프 세 배, 아이온큐, 그리고 또 플러스 비트코인. 그죠? 우리나라 개인들이 몰리는 곳은 항상 이게 좋은 장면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그 좋은 장면을 만들어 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제 트럼프가 은유적으로든 어, 공식적으로도 미국 경제가 좋지 않다 라고 할 때 또 어, 나스닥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미국 시장은 지금 보면 우리가 크게 빠질 때, 어, 세 번이랬죠. 그죠? 미국은 이제 나스닥은 이제 한번 이렇게 빠진 거예요. 이제 한번. 근데 이제 비트코인이 여기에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여기에. 여기서 이제 dead cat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주황색을 깨고 내려오는 그 하락은 언제였냐? 금리 인상할 때. 그죠? 그리고 코로나 때. 어, 주황색을 깨고 들어오는 하락은 만만치 않았다. 그래서 이번에도 짧고 굵게 빵 하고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나스닥이 빠질 때 그때 비트코인도 같이 덩달아 빠진 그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중대 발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코로나 때도 삼십이 퍼센트 빠졌죠. 나스닥이 이제 삼십이 퍼센트 빠지려면 이 구간이 만 삼천육백팔십, 거의 핑크색 부근입니다. 그죠? 나스닥. 중간에 반등 나오면 이제 개인들은 또 여기는 반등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 나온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고점부 갱신 탈환을 못하는 순간, 어, 다시 어쩌면 트럼프가 이걸 원할 수 있다. 우리가 그동안 view를 드렸던 게 나오는 거다. 근데 지금부터 투자를 계속 우리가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경기 침체 오던 안 오던 오히려 더 기회다 생각하고 남들 못 살 때 지금은 일단 막 반등 나올 때 매수하신 분들도 그거 가지고만 있고 내가 두렵다 하시면 정리를 하셔야 되겠죠. 그죠? 근데 나는 불장 올 것 같다 하시면 그냥 이제 매집된 물량은 가지고 가되, 어, 이해가 되시죠? 남아있는 현금을 무리하게 지금 태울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우려하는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우려되는 경기 침체, 이게 안 나오면 thank you. 어, 우리도 thank you라는, 우리도. 왜?
그동안 우리 고생했으니까. 근데 시장이 우리 뜻대로 항상 흘러가진 않잖아. 그죠? 음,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거를. 어, 지금 에스앤피 오백도 얼마 빠진 게 아닙니다. 여기 주황 색깔 데이터 찍을 때 이때가 코로나다. 이런 에스앤피 오백이던 나스닥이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이 팬데믹 같은 현상, 이때는 질병이었고 지금은 recession이 될 수 있다. Recession, 경기 침체. 근데 말하겠죠, 사람들이. 비트코인은 자산이라서 이제 버텨줄 거야. 지금 어때? 지금. 음, 지금 잔잔한 움직임도 못 버티고 있잖아. 현실적으로 보셔야 된다. 현실적으로. 안 빠지면 thank you고, 어, 안 빠지면 thank you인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나스닥을 봐도 지금 우리가 경기 침체 recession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지만 요때가 닷컴 버블이었잖아. 그죠? 이때 용기 내서 산 사람들 투자 안 하고 있다가 여기서만 다 샀을까? 지금 힘드신 분들처럼 이런 데서 투자 다 이어가고 물리고 하다가 요때도 계속 샀다는 거예요. 요때도. 어. 그래서 지금 내가 현금 나올 구멍이 좀 점점 줄어든다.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지금 주말에도 당연히 놀고 싶고 또 젊으신 분들 연애하고 데이트하고 뭐 술 먹고 놀고 싶은데 지금 다 돈 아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이 불문하고 어, 투잡 쓰리잡 일자리 구하시는 분도 계시고. 왜? 이 모두가 힘들 때를 기회를 잡기 위해서, 모두가 위기일 때 어, 그때 비로소 우리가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 이게 안 나왔으면 좋겠지만 오히려 지금 기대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모두가 힘든 그 구간을. 지금은 솔직히 다 버틸만 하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솔직히 지금 이거 비트코인 뺀 거 있죠. 이거 솔직히 이게 뺐나 싶을 정도예요. 솔직한 말로. 십칠 년 초 이런 구간부터 투자를 해오면 솔직히 이건 간지럽다. 이번 하락은 솔직히. 그래서 지금 우리 말씀드리는 부분도 만약에 recession 경기 침체가 다가온다, 다가왔을 때 우리가 비트코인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원화 기준 있죠. 원화 기준. 이거 노란색 구간, 어, 노란색 구간을 이탈 안 해야 된다. 지금. 노란색 구간을 올라탈 때 그때 많은 이들이 말하는 시장이 이제 점점 괜찮아진다. 그죠? 현재 노란색 구간은 언제일까? 그래서 여기는 최대한 깨면 안 된다. 팔천구백만 원. 근데 깰 수 있는 건 있겠죠. Recession. 음, 깰 수 있는 거. 물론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걸 거듭 말씀드리고. 근데 비트코인도 마찬가지. 우리 주황 색깔 선을 깨면 원래 시즌 종료인데 칠십오 케이입니다. 주황색 선이 어, 칠십오 케이. 우리가 진짜 어, 이거는 바닥인가 라고 할 수 있는 구간 어딜까? 아서이즈가 말하는 칠만 달러일까? 아서이즈도 욕먹을 때, 어, 그때가 진짜 바닥. 우리 이것도 같이 알아보고 있었죠. 그죠? 아서이즈도 욕먹을 때가 바닥이다. 야, 아서이즈 너 믿고 들어갔더니 더 떨어지잖아. 이런 말이 나올 때. 지금 조정의 범위는 뭐예요? 지금 조정의 범위는 너무 건강한 조정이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은 이 정도 우리가 빼고 칠만 달러까지 빠져도 건강하다는 거예요. 아주 건강하다. 근데 우리가 지금 이 아서이즈 말하는 부분도 우리가 십일월, 십이월 때 말씀드린 그 내년, 그게 올해고 양적 완화 돈을 풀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트럼프는 그걸 명분 삼아서 지금 recession을 터트려버리고 아예 트럼프 시즌에서 이 눈덩이, 그러니까 이 똥꾸대기를 내가 안 받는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그 다음 대선 주자가 받던 트럼프 임기기간에 다시 한번 터지던 임기기간 초반에 어, 강경정책을 펼치기 위해서 돈을 풀기 위해서 이런 가능성. 근데 바닥은 언제나 아서헤이즈도 욕먹을 때다. 아서헤이즈가 말하는 구간이 바닥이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황 색깔도 우리가 깨면 원래 원칙상으로는 이게 제가 정한 게 아니고 시장이 정한 거랬죠. 그죠? 어, 깨면 시즌 종료가 맞는데, 음, 맞는데 이 핑크색 지표 아래 요때 우리 육 개월 이상 구독 눌러두신 분들 우리 다 말씀드렸죠. 요때 그냥 사면 된다. 음, 근데 막상 어때요? 요때도 우리 이십일 년도도 어, 요 테이퍼링 진행하겠다. 어, 이제 시즌 종료가 다가오고 있다. 다가왔다. 십구, 이십 케이 간다. 그죠? 근데 십구, 이십 케이에서 더 뺐다는 거죠. 어, 금리 인상 자이언트 스텝. 그러면서 십오, 십육 케이가 되니까 쪼린다. 사람들이 막상. 요때도 주황색 이탈되면 시즌 종료. 근데 그 주황색이 지금 얼마 안 남았다는 거예요. 이 주황색을 딛고서 빠르게 올라오면 되는데, 어, 주황색이 이탈되면서 요번에 나스닥, 이번 삼월 달에 나스닥이 너무 중요해요. 삼월 달. 삼월 달에 나스닥이 너무 중요한데 트럼프가 또는 파월이 됐던 미국 경제는 지금 recession 상황 속이다. 이 발언이 떨어지는 순간 이제 비트코인 우리가 그동안 이건 워밍업이고 워밍업이 될 수 있고 그때부터 이제 본 게임으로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남아있는 현금은 어차피 매집 다 안 해도 됩니다. 어, 다 안 해도 되고 혹시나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이때 사용을 하자 이겁니다. 이때. 아시겠죠? 이때 사용하자. 나머지는 그냥 자리 잡고 올라가고 반등이 나오던 별짓을 뭐 다 보여주고 하던 우리가 일 차적으로도 팔십구 케이 올라가야 되고 이 차적으로도 구십오, 구십육 케이 올라가야 된다죠. 그죠? 근데 이런 퍼포먼스가 안 나오면 핑크색 지표는 그럼 어딘가? 지금은 말도 안 될 것 같아도 사십오 케이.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비트도 반토막이고 알트는 그렇다면 반토막 이상이 난다는 거예요. recession이 만약 터지면. 근데 힘드신 분들 더 힘드시라고 저주를 퍼붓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살아나갈 방안을 말씀드리는 방안. 저도 매집된 물량은 안 팔고 그냥 두드려 맞을 거예요. 이거 하락. 어, 남아있는 현금 지금 한 삼십오, 사십 퍼센트 정도는 요때 쓴다는 거예요. 요때. 나머지는 상승 나오면 즐기면 되는 거고 하락 나오면 두드려 맞되 요때 물량을 늘려준다. 남아있는 현금. 오케이, 아시겠죠? 음, 요때 늘려준다. 근데 요때 가면은 알트는 만약에 비트가 진짜 사십오 이렇게 가면은 알트는 말도 못할 진짜 한 오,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이렇게 지금부터, 지금 상황부터 비트도 반토막 난 거니까 사십오 케이면. 근데 이게 어떻게 나온다? 코로나 때 짧고 굵게 빵 찍어 누르고 그때 지금 사람들 다 버틴다 했죠. 그죠? 여기서 미친 척하고 한 번 더 빵 찍어 누르면 사람들이 이때 나가 떨어진다. 이때. 지금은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버티고 있다.
이때 나가 떨어지고 내가 팔기 전까지 손해가 아닙니다. 그죠? 쫄지 마셔라. 이때 오히려 우리가 그 남아있는 자금을 안 나오면 그냥 매집된 거 들고 가고, 이해가 됐죠? 매집된 거 들고 가고, 이제 안 나오면 매집된 거 들고 가고, 나오면 뭐다? 나오면 여기서 용기 내서 사야 된다. 여기서. 어. 그리고 이제 짧고 굵게 빵 주고 트럼프 정권에서 오케이 됐어. 어, 준비됐다. 개미 털리고 이제 얘네들도 밑에서 받을 거 받고, 어, 돈을 풀겠다. 큐이 양적 완화 진행 보고 이때부터 이제 즐기면 되지. 어, 아시겠죠? 장평자오가 이제 트윗을 통해서 비싸게 사서 싸게 팔지 마세요. 이거 대부분 투자자들이 이렇게 하고 있죠. 지금은 사야 할 때일까? 팔아야 할 때일까? 비트코인 솔직히 지금 시장 상황이 괴롭다면 정상이다. 어, 정상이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그렇게 세팅 값이 구성되어 있다. 살아가면서. 근데 투자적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아직 투심 완성이 안 됐다. 어, 심법이 완성이 안 됐다는 심법. 그리고 돈 벌 돈그릇, 어, 돈그릇이 크게 완성이 안 됐다. 아까 우리가 말씀드리는 게 지금 하락 이거 솔직히 간지럽다 말씀드리죠. 잘난 척이 아니라 글쎄 지금 당신이 느끼는 것은 우리도 이전에 여러 번 그 이상의 고통을 견뎠다는 거예요. 그 이상. 지금이야 뭐 미국 제도권 정부적으로도 언급하고 대통령도 언급하고 하지, 예전에는 진짜 시장 빠지고 할 때마다 비트코인 없어진다, 망한다, 거의 반도박하는 사람 취급 받았을 때가 있었다. 비트코인. 어, 그때가 정말 힘들었고, 그래야 우리가 하락이 예기치 못할 때 나온다 했잖아 항상. 어, 하락은 사람들이 지금 악재는 이제 다 나와서 어, 이런 말들 늘 하죠. 근데 악재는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온다. 악재는. 호재도 마찬가지지만 엠에스티알도 얼른 살아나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솔직히 어느 정도 준비를 해두는 게 맞다. 만일 상황을 대비해서 이걸 오늘 좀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어렵죠? 음, 쉬운 게 없습니다. 또 돈 버는 거에. 근데 어려워야 이제 소수, 소수로 우리가 또 건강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이 크게 번다. 음, 쉬우면 어떻게? 이 시장 메리트가 전혀 없습니다. 어려워야 된다. 그래서 오늘은 당장에 펼쳐지지 않더라도 언제 어떻게 소리 소문 없이 찾아올 수 있는 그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런 view가 recession인 view가 나온다 하더라도 시즌 종료가 아니라 인생에 몇 안 되는 정말 기회다. 아, 모두가 힘들어하는 구간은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가 힘들 때가 기회라는 거야. 모두가 힘들 때. 난세의 영웅이 탄생한다. 그래요. 다들 고생들 많으셨고 오늘 좀 짧고 굵게 이렇게 우리가 같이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떨어질 때 그렇게 우리가 좀 용기를 내야지, 지금처럼 또 반등 나올 때 항상 또 눈이 가고 손이 가면 안 된다. 어, 아시겠죠? 그래요. 다들 성공 투자하시는 그날까지 언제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